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아멘. 이 시간 우리 원로 목사님께서 나와서 말씀 증거하실 때 우리 큰 박수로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웬 박수입니까? <laughs> 아, 예. 우리 은퇴하는 권사님 또 집사님 장로님들 주님의 큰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장로님, 집사님, 권사님들은 저랑 수십 년 같이 생활을 한 분들이에요. 특별히 우리 전연자 권사님 같은 분은 제가 신혼 때 살림을 차렸는데 저희 앞집이 전 권사님 집이었어요. <laughs> 다세대 주택 같이 여러 세대가 같이 사는데 저희 집이 있고 바로 앞에 권사님 댁이었어요. 그러니까 뭐 거의 50년은 채 안 됐지만은 그 긴 시간 동안 함께 지낼 수 있다는 것, 얼마나 큰 축복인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특별히 여러분이 다 알다시피 온세계 교회가 여기 있게 되는 과정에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도 많이 있었는데 우리 장로님, 집사님, 권사님들이 함께 기도하고 함께 아파하고 함께 땀 흘리면서 세워진 교회가 우리 오늘의 온세계 교회인 거죠. 그런데 시간이 이렇게 가다 보니까 은퇴를 하게 됐어요. 저만 하는 줄 알았더니 따라오네. <laughs> 제가 은퇴하는 분들 말씀을 전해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어떤 말씀을 할까 하다가 이 갈렙이 연세가 많았는데 갈렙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은퇴하는 분들의 모습과도 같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갈렙 그러면 너무 잘 아는 사람인데 성경의 갈렙을 소개할 때 여분네의 아들 갈렙, 보통은 그와 같이 소개를 하면서 또 그 앞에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그렇다면 그니스 사람이라고 할 때에 어떤 부분을 말해주고 있는 것일까? 학자들은 순수한 이스라엘 혈통이 아닌 이런 의미를 갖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순수한 이스라엘 혈통이 아니라고 할 때에 그는 어떤 사람의 아들이었을까? 말을 하지요. 에서 집안의 자녀들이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에서의 후손의 자녀로서 이 갈렙이 태어났다. 그런 얘기죠. 그러면 어떻게 그는 이스라엘 사람들로 함께 지낼 수가 있었을까? 출애굽을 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만 나온 게 아니죠. 출애굽기 12장에 보면 수많은 잡족이 함께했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수많은 잡족 가운데에 한 사람이 갈렙이었다. 그런 얘기죠. 그러면 그 수많은 잡족은 함께 출애굽을 하고 난 이후 어디로 간 것일까? 12지파에 각각 나누어져서 그 지파에 속하게 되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다고 그러면 이 갈렙도 그니스 사람인데 그 역시 유다 지파로 편입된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랬던 그가 출애굽을 하고 2달 되어졌을 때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에 이르게 됩니다. 가데스 바네아에 이르던 모세는 각각의 지파에서 대표 한 명씩을 모집하게 됩니다. 그때 12명 가운데에 한 명이 누구? 바로 갈렙이었던 거죠. 바로 이 갈렙이 가나안을 정탐하고 돌아왔을 때에 10대 2로 나누어졌다는 걸 잘 압니다. 여호수아 갈렙을 제외한 10명은 그 땅에 못 갑니다. 하지만 여호수아 갈렙은 그 땅은 우리 땅입니다. 그러므로 그 땅을 차지했던 것을 봅니다. 문제는 무엇인가? 이때에 이와 같이 등장했던 갈렙이 45년 동안 성경에서 사라져요. 그러니까 40대에 등장을 했다가 45년이 지나고 난 85세에 그가 나타나요. 그것이 오늘 본문인 거죠. 근데 이 본문에서 85세가 되어졌을 그때 갈렙의 모습은 어떠하다? 40세의 모습이나 지금이나 다르지 않다.
그때나 지금이나 강건한 것은 똑같다. 이와 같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강건하다라고 하는 말은 무엇이 강건하다는 말일까? 육체적으로 강건하다는 말이죠. 40세에 젊었던 그때의 건강이나 85세 노인의 건강이 다르지 않다. 그 말을 하고 있죠. 동시에 그런 육체적인 건강만 말하고 있는 게 아니죠. 정신력. 나이가 가다가 보면은 정신이 흐릿흐릿해지잖아요. 그런데 그는 정신력에 있어서도 전혀 흐릿해지지 않았다. 또 동시에 믿음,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전혀 흔들리지 않았다. 강건했다. 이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자, 그렇다고 그러면 그와 같은 갈렙의 삶은 어떻게 표현이 되어졌을까라는 거죠. 제일 먼저는 묵묵함이었다라고 봐요. 무슨 말일까요? 40세에 가나안을 정탐하고 왔을 때 그때 갈렙과 여호수아는 영웅처럼 드러나게 되잖아요. 10명과 원망했던 많은 사람들은 40년 동안 지내면서 광야에서 하나님이 그들의 생명을 다 데려갔어요. 그런데 여호수아 갈렙만이 당당하게 우뚝 서게 된 거잖아요. 근데 문제는 모세가 자기의 후계자를 누구를 세우고 있느냐? 갈렙이 아니라 여호수아를 세우고 있다는 거예요. 문제는 갈렙은 사라져 버렸어요. 잠수해 버렸어요. 바로 이런 상황을 만나게 되어지면 뭐하다? 똑같이 수고하고 똑같이 공적을 세우고 똑같이 많은 일을 함에 대한 보상이 차이가 있을 때 사람들은 뭐하다? 섭섭해져요. 사람들은 상처를 입기 쉬워져요. 바로 이런 상황이 갈렙에게 일어났는데 말씀을 보면 뭐하다? 갈렙은 전혀 그런 부분에 흔들리지 않는 묵묵함으로 길을 가는 사람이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저는 은퇴하는 분들을 생각해 보면 그런 묵묵함 가운데 여기까지 왔구나, 그 생각이 듭니다. 무슨 말입니까?
흔들리거나 문제가 있다면 오늘 여기까지 올 수가 없는 거죠. 이와 같이 은퇴를 하게 된다는 말은 힘들고 어렵고 또는 상처 입는 일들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었지만은 요동하지 아니하는 든든함, 그런 모습으로 왔기 때문에 오늘 이와 같이 은퇴를 하게 되는구나, 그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다음으로 갈렙에게서 볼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그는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산 사람이었구나, 그 생각이 들어요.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출애굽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문제를 만날 때마다 나타나는 현상이 있었잖아요. 그게 뭡니까? 원망이요, 불평이요, 두려움이요. 문제를 만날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변함없이 나타나는 모습이 그 모습이었잖아요. 여러분, 홍해를 만났을 때 그들에게 나타난 모습 무엇인가요? 두려워 떨며 매장지가 없어 우리를 여기에 이끌어냈느냐? 달려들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잖아요. 그뿐인가요? 마라에서 물을 만났을 때 또 역시 원망합니다. 르비딤에서 물이 없을 때 또 원망합니다. 먹을 양식이 없을 때 날마다 우리가 이런 만나만 먹느냐, 고기도 달라, 그러면서 원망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잖아요. 결정적 원망의 때가 언제입니까? 가데스 바네아에 이르렀을 때요. 12명이 정탐하고 돌아와서 가나안의 상황에 대한 부분을 말하게 됩니다. 그곳에 갔더니 높은 성이 있습니다. 그곳에 갔더니 아낙 거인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들 앞에 우리는 메뚜기에 불과합니다. 결코 결코 그 땅 갈 수가 없습니다. 이 말을 들었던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원망하며 달려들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잖아요. 그런데 여호수아는 어떠하다? 이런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을 만났을 때, 이런 어려운 상황에 놓였을 때 갈렙은 어떠하다? 전혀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것이 갈렙의 아름다운 모습이었구나 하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저는 은퇴하는 분들을 보면서 그동안에 교회 생활하고 봉사하고 힘든 이런저런 일이 많이 있었지만은 원망할 수도 있잖아요. 불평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묵묵하게 여기까지 우리 은퇴하는 분들이 오셨구나, 그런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갈렙은 어떤 모습이었을까? 솔선수범하는 삶을 산 사람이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본문에 85세가 되어졌을 때 갈렙의 모습이 무엇인가요? 여호수아에게 가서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말합니다. 이 산지란 어떤 산지? 헤브론 산지요. 그 산지가 아름답고 훌륭한 산이기 때문에 그 산지를 내가 소유해야겠다 욕심을 가지고 이 산지를 달라라고 말하는 것일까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성경에 보면 아낙 자손 가운데 가장 큰 거인들이 그 산을 차지하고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지금 가나안에 들어온 지 몇 년이 되는 때입니까? 5년이 됐어요. 5년 동안 이곳저곳 평지에 많은 땅들을 점령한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 헤브론 산지를 차지하지 못했다, 이 말은 그 누구도 두려워 떨기 때문에 가지 못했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나이가 많은 이 갈렙이 85세가 되었지만은 내가 총대를 메어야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그 산지 제가 점령하러 가겠습니다 라고 나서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힘들지 아니하고 이름을 낼 수 있는데 너 나 할 것 없이 나와요. 그러나 그 일을 할 때는 힘들다, 고단하다, 리스크가 크다라고 하면 누구나 다 꼬리를 내리는 것이 우리의 현실 아닌가요? 여러분, 골리앗 앞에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십시오. 사울 왕이나 다윗의 형들이나 그리고 이스라엘 군인들이나 다 하나같이 꼬리 내리고 도망자가 되고 두려워 떨고 있던 걸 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린 다윗, 그는 나서고 있어요. 무슨 문제입니까? 다윗이 골리앗과 싸울 일이 아니었다 그 말이에요. 골리앗과 싸워야 할 대상 사울 왕이었고 다윗의 형들이었고 또한 이스라엘의 군인들이 골리앗과 싸워야 했다는 거죠. 하지만은 그들은 두려워 떨며 도망을 치고 있는 거예요. 어렸던 이 다윗이 내가 그 일을 감당하겠다, 생명을 걸고 나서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러한 다윗을 위하여 하나님이 일하는 거죠. 하나님이 싸워주시는 거죠. 그리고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이기도록 만들고 있는 거잖아요. 뭘 말하고 있는 겁니까? 오늘 본문의 이 갈렙이 지금 아낙 자손 가운데 가장 거인들이 살고 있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가운데 누구도 나서지 않는 가운데 있었던 상황에 갈렙이 나서는 거예요. 내가 가겠습니다 라고요.
하나님은 이와 같은 갈렙을 위하여 일하시고 그 산지를 차지하도록 만들고 있는 걸 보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는 여기서 매우 중요한 질문을 하나 던질 필요가 있죠. 어떻게 이 갈렙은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었을까 하는 거죠. 모두가 다 힘들고 어려운 고단한 상황이 있을 때 이 갈렙은 정말 흔들리지 아니하고 변함없이 든든한 이 모습으로 일관된 삶을 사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여러분들, 갈렙 하게 되어지면 갈렙에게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트레이드 마크가 있어요. 트레이드 마크가 무엇일까요? 온전히 여호와를 좇았더라. 온전히 여호와를 좇았더라. 여러분, 14장에 반복해서 그 말씀이 나와요. 그리고 민수기에도 보면 반복해서 갈렙을 소개할 때마다 여호와를 온전히 좇았더라, 여호와를 온전히 좇았더라, 그 말씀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온전히 좇다라고 하는 이 말씀, 어떤 말씀일까요? 히브리의 원어를 보면 가득 채우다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비지 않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갈렙의 마음에 여호와를 온전히 좇았다라고 하는 말은 여호와로 가득 차다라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는 것처럼 여호와로 넘치는 삶을 산 사람이 누구다? 갈렙이었다라는 거예요. 갈렙 인생 자체가 위대하고 능력이 있기 때문에 온전히 쫓았고 흔들리지 아니하는 그리고 든든한 이런 삶을 산 게 아니고 그 안에 여호와로 가득 채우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가득 찬 여호와로 인하여 그런 상황의 문제들을 흔들리지 아니하고 처리하는 삶을 산 것이 갈렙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은퇴하는 분들 어쩌면 갈렙과 같이 우리 은퇴하는 장로님, 집사님, 권사님 마음에 여호와로 가득 찬 삶, 믿음으로 가득 찬 삶, 이것을 지켜왔기에 오늘의 은퇴의 영광을 누리게 되는구나, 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은퇴하는 분들만이 아니라 함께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 안에도 온전히 여호와를 좇다. 여호와로 가득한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에 여호와로 가득 차다 하는 이 말을 다르게 표현하면 말씀을 흔들리지 아니하고 굳굳하게 믿다라는 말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대하여 상황을 만날 때 그 상황 앞에 말씀이 작아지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상황을 지배하고 누르다, 이런 뜻과 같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너와 네 후손에게 주겠다는 말씀, 약속을 주셨어요. 그런데 상황을 가서 보니 성은 높고 살고 있는 그 땅에 거인들이 지배하고 있고, 그럴 때 이 말씀이 작아지는 거죠. 보여지는 성과 그곳에 살고 있는 아낙자손이 너무 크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10명은 말씀은 온데간데 없고 그 보이는 앞에 두려워 떨며 그 앞에 우리는 메뚜기고 못 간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하지만 여호수아 갈렙은 어떠하다는 거예요? 하신 말씀이 더 크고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어떤 저항이 있고 어떤 공격적 대상이 있다 할지라도 그 앞에 주눅 들거나 떨지 않는 삶을 살게 되었다라는 걸 말씀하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도 똑같은 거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크면, 우리 마음에 그 말씀으로 가득 차 있으면 삶의 과정 속에 이런저런 일들을 많이 만나잖아요. 하지만 흔들리지 않는 그 말씀이 능력 있고 강하고 크기 때문에 말씀으로 내가 만나고 있는 모든 것들을 지배하고 넉넉히 이겨가는 사람이 될 수 있다. 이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우리 은퇴하는 분들 이와 같이 사셨고 함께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같은 축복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매우 중요한 부분 중에 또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85세의 갈렙이 오늘 본문에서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 이후의 삶은 어땠을까라는 거예요. 그 이후의 삶. 가장 무엇보다 으뜸이 되어지는 것은 헤브론 산지를 차지하게 되죠. 근데 그 차지했던 헤브론 산지를 누구에게? 딸 악사에게 유산으로 줍니다.
그런데 그 딸 악사는 누구하고 결혼을 하느냐? 옷니엘하고 결혼을 해요. 곧 갈렙의 사위가 옷니엘이었던 거죠. 그러면 이 옷니엘은 누구였을까? 사사기 1장에 가면 사사의 역사들을 쭉 얘기하면서 3장에 가서 최초 사사가 등장해요. 그 최초 사사의 이름이 옷니엘이었던 거죠. 곧 이 갈렙의 후손들이 바로 이 신앙의 유산을 그들이 이어받고 있었구나 하는 걸 보여주는 말씀이잖아요. 여러분, 그것으로 끝나잖아요. 역대상 2장에 가면 갈렙의 후손들의 이름이 열거되면서 그들이 어떤 삶을 살았느냐 하는 걸 얘기해요. 군대에 장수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나라를 통치하는 행정 관료들이 있었고요. 동시에 어떤 지방에 우리로 말하면 도지사들이 있었고요. 그런 인물들이 갈렙의 후손들에게 나왔다는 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뭘 가르쳐 줍니까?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던 이 갈렙은 40세에 등장을 하고 85세에 나타나고 있는 과정 속에 변하지 않는 삶을 살 뿐만 아니라 85세가 지나고 난 이후에도 그 자녀들에게 신앙을 유산으로 남겨준 집안의 가정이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더라는 거예요. 은퇴하고 있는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 본인들이 신앙을 아름답게 지켰을 뿐만 아니라 갈렙의 후손들에게 신앙을 유산으로 남겨주듯 그런 아름다운 신앙의 가문이 된다면 이보다 더 큰 축복의 은혜가 어디에 있겠는가 생각이 되는 거죠. 꼭 이러한 신앙의 유산을 이후에도 후손들에게 남길 수 있는 은퇴하는 분들이나 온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마지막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 은퇴하는 분들이 이제 저하고 같이 여기까지 왔잖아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승원 목사님하고 이제 함께 가야 되잖아요. 우리 은퇴하는 분들이 저를 위해서 기도하고 저를 위해서 힘쓰고 온 세계 교회가 세워지게까지 너무 많은 고생들을 한 분들이잖아요. 이제는 여러분들이 은퇴하는 분들을 본받아야 해요.
그리하여 우리 이승원 목사님을 도와서 기도하고 온세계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여러분이 땀 흘려 이루게 될 때에 지금의 온세계 교회를 넘어서서 더 멋진 교회로 변화되고 성장하는 날이 앞날에 우리에게 기다리고 있다. 이 사실을 꼭 믿으시고 여기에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장로님, 집사님, 권사님들 종과 함께 오랫동안 수십 년 동안 교회를 섬기며 땀 흘려 헌신하고 눈물을 흘려 기도하면서 온세계 교회가 여기 있도록 헌신하신 분들이 은퇴를 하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노고의 수고를 기억해 주시고 하늘의 은혜와 하늘의 복을 내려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수고했던 그 모든 수고의 열매가 결코 헛되지 않게 하시고 자녀 후손들에게 축복으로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우리 성도들이 이승원 목사님을 도와서 땀 흘려 헌신하고 눈물을 흘려 기도함으로 앞날에 더 큰 교회의 부흥과 은혜를 체험하는 온세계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믿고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